다시 시동을 한번. 차 깨끗하죠? 걸어보겠습니다.
안전운전하세요. 화물 하이패스 차로를 제한속도 이하로 진입하시기 바랍니다. 카드 전액은 십, 구천구백육.
그래도 다행히 잘 풀렸어. 아직도 뜨거운데요? 오, 그렇게 지저분한 건 아닌데?
음, 깨끗한 편인데 비교적?
얘가 고장이 아니었네. 일단 닦아서, 닦아도 되죠?
그럼요.
깨끗이 닦아서 다시 비우면 안 되니까 이거 넣어놔야 되는데, 오씨, 찢어진다. 선이 데미지 먹으면 안 되니까. 됐다. 케이블 타이로
조이고 나서 케이블 타이는 조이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케이블 여기 그러면, 오, 이게 뜨거워 아직도. 이걸 했다가 고장 나온 건 아니겠죠? 다시 이제 특수 공구를 이용해 가지고 좀 더 잠근 다음에 가보세요.
돌려. 조금만.
으이씨, 딸깍.
좀 더 잠글까요? 됐어. 그리고 얘 문제가 얘 다른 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얘를 다 이렇게 갈라놔 가지고
음, 일단은 더블유디 뿌려놓은 거가 좀 세척이 된 다음에 붙여야 될 거예요. 아마 테이프, 예, 테이프가 기름기가 있으면은.
이 테이프. 자, 이제 쉬었다 합시다.
에? 뭐 한 일 있다고?
수박 먹으러 갑시다. 오, 얘 테이프가 감았네.
여섯 시에 저도 이제 내려가겠습니다. 네.
제가요.
팔월달에 이제 방학하는 이제 으스무고.
음, 얘를 이렇게 해서 이 녹난 거를 갈아냈습니다. 잠깐만. 먼저 꼽아놓고 잠가야 되구나. 이거 우와, 안 들어가.
그리고 얘를 미리 잠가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잠그면, 우! 아, 멀리도 들어갔네. 으쌰!
머리 조심하세요. 머리. 머리. 머리, 머리, 머리.
그리고 다시 원위치. 다 완료가 됐습니다. 다시 시동을 한번, 차 깨끗하죠? 걸어보겠습니다.
안전운전하세요. 화물 하이패스 차로를 제한속도 이하로 진입하시기 바랍니다. 카드 정액은 십만 오천구백육십 원입니다.
지금은 이거는 에어가 없다는 뜻입니다. 에어가 육 밑으로 돼 있죠. 그러면 에어가 샌다는 뜻입니다. 에어 또 새는 걸 잡아야 되겠네요.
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. 이 에어가 이제 이상 되면은 이제 빨간불이 없어질 겁니다. 에어가 다, 에러가 다 사라졌죠. 다 정상 작동. 녹스 센서를 청소, 청소만 한 걸로만으로도 이렇게 해결이 됐습니다. 녹스 센서를 청소하니까 해결이 됐네요. 일단은 막 교환하지 마시고 청소를 한번 하고 어, 며칠 끌고 다닌 후에 안 털리면은 그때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정상적으로 돌아왔죠. 그리고 또 주위에서 얘기를 해줘 가지고 지금 한번 해봤는데 돌아왔네요. 녹스 센서도 주문해 놨는데, 오, 차가 참 깨끗합니다. 이제 나중에 실내 좀 청소해야 되겠다.